통간거리 엄청 큰 거거든요. 계단이 있습니다. 올라가게 되면 이 위쪽에 이렇게 다락방이 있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laughs> 예. 와, 진짜 좋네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태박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대구시 달서구 대천동으로 갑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진천역이거든요. 여기 진천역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오늘 가볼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가 나올 거예요. 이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는요, 이제 월배지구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 월배지구는 성서일반산업단지, 그리고 대구 국가과학산업단지, 대구 테크노폴리스 등 공단을 주변에 둔 직주근접이 이루어지는 주거단지거든요. 그리고 월배지구 내에서 삼 블럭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 년 만에 신규로 입주하는 그런 단지라고 하네요. 그리고 광역교통을 좀 보자면요, 바로 위쪽으로 중부내륙고속도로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그 근처로 유천 아이씨나 남대구 아이씨도 있기 때문에 이제 차량으로 어, 다른 쪽으로 이동이 아주 편리한 그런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영천초등학교가 바로 도보권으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초품화 환경을 갖췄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이 부지에 보면 빈 부지가 있습니다. 어, 거기가 바로 중학교가 신설되는 부지입니다. 현재 예정이고요. 아직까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거기에 중학교가 들어오게 될 경우에는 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가 되므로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가 더욱 가치 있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월배지구 근처로 이제 월서중학교 그리고 조암중학교가 있고요. 그 학교 보내기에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또 특징이 크고 작은 공원들이 또 잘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근처에 한마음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한샘청동공원, 월청공원 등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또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이 단지 바로 옆으로 해서 근린공원 또 조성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자연 환경을 누리기에 더욱 좋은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광역으로 보자면요, 이제 차량 십 분 거리 내에 학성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서쪽으로는 또 낙동강이 흐르는 그런 환경입니다. 이제 상권은요, 어, 차량 십 분 거리 내에 홈플러스나 이마트 그리고 월배시장 같은 어, 재래시장까지도 다 있는 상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또 대형 상권은 이제 방금 제가 있었던 이쪽 진천역부터 월배역 여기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 아주 잘 발달해 있습니다. 학원이라든지 병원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인프라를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천오백삼십삼 세대의 대단지이고요. 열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어요. 지하 이 층부터 최고층은 무려 삼십 층이나 되네요. 분양을 이천십팔 년도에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팔십사 타입, 그러니까 서른네 평 기준으로 분양가가 오 점 팔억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팔십사 씨 타입에서 백오십오 대 일이라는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한 꽤나 인기가 많았던 아파트입니다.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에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그 동배치가 네모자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 네모의 가운데에는 어, 이렇게 광장처럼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런 공간들이 총 세 개가 있는 거고요. 어, 어린이 놀이터가 정말 규모가 크게 돼 있고요. 어린이 놀이터 그 뒤쪽으로는 티하우스가 같이 또 있네요. 이 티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붕이 있어 가지고 날씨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안쪽으로 이렇게 앉아 가지고 간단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제 물소리가 졸졸 들리는데 석가산이 이렇게 또 있네요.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이런 작품, 조형물들도 이렇게 보이고 곳곳에서 입주민들이 휴식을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았어요. 이제 이쪽이 두 번째 넓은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잔디 광장이 이렇게 있네요. 요 앞에 있는 이 건물들은 그럼 뭔가요?
어, 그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센터로서 시니어 클럽도 있고 어린이 작은 도서관도 여기 지금 보이고 지하로 내려가게 되면 골프 연습장, 헬스장 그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래쪽에 그 말씀하셨던 피트니스 센터하고 지엑스 골프 연습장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sunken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또 소나무도 심어놓고 여기 또 이렇게 행사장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린이 놀이터가 하나 더 있고요. 여기 또 애기들 전용 트랙처럼 또 무지개처럼 이렇게 또 해놨네요.
네, 네.
아, 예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으로 이렇게 잘 만들었다는 그런 배려심이 또 느껴지네요.
네.
어린이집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바로 나와서 여기서 뛰어놀고 여기 어, 놀이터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이제 대구 영천초등학교 통학하기 참 좋은 환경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석가산이고요. 아기자기하게 진짜 이런 작은 나무부터 이렇게 큰 나무들까지, 그리고 저 뒤쪽으로 이렇게 장송들이 또 펼쳐지고 멋지게 조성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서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돋보이는 점이, 아, 동간거리죠. 엄청 큰 거거든요. 이제 저 앞에 정문 문주가 보이고요.
네.
이렇게 차가 들어와서 일부는 지상 주차장을 이용하고 또 일부는 지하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요. 이제 여기가 입구 쪽이다 보니까 분수 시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뒤로는 맘스 스테이션이겠죠. 여기 에어컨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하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다시피 주차 유도 시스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브이라고 되어 있는 곳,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충전기가 이렇게 네 대가 설치될 것 같네요. 여기 주차 대수는 이제 위쪽에 봤던 지상 주차장과 포함해서 한 일 점 삼 대 일 정도로 나옵니다.
자, 일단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요. 여기서 돋보이는 점이 여기 띄움 시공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그 안쪽으로 지금 타일이 비치는데 또 간접 조명을 같이 달아놨네요. 이제 여기는 선반으로 되어 있죠. 젖은 신발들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퀵 선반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반대쪽은 전신 거울이 달려 있는데요. 이쪽으로 또 열어보게 되면 이렇게 시스템장이 갖춰져 있는 어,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이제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방, 방, 거실, 방에 이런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여기는 욕조가 딸린 그런 욕실이 되겠고요. 회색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인테리어 된 모습이 보입니다. 원래 조명이 원래 한 개밖에 없거든요, 보통. 근데 여기 또 조명을 하나 더 설치해 줌으로 해서 어, 빛이 왜곡이 생기지 않도록 어, 많은 빛을 또 쏴주는 그런 역할이 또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자녀방으로 쓸 수 있겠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거울도 같이 달려 있어서 화장대 겸용의 붙박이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역시 옆방과 비슷한 사이즈이고요. 근데 붙박이장은 없는 그런 일반적인 방이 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입니다. 아래쪽에는 타일로 해놓았습니다. 이 타일 같은 경우에는 유상이 아니라 무상 옵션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선택형으로 해서 타일로 하실 분, 그리고 이렇게 마루바닥으로 하실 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의 view가 좋죠? 네, 앞쪽으로 큰 건물이 가리는 게 없어가지고 시원한 그런 전망이 나옵니다. 특히나 요 앞쪽으로는 전부 상가라서 키 낮은 건물들, 그리고 저기 아파트를 넘어서 이제 저기 산맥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앞산 산세가 이렇게 쫙 펼쳐지니까 어, 정말 좋은 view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서 주방 쪽을 한번 바라보면요, 전체적으로 이 삼정 그린코아는 어두운 우드 계열을 사용을 합니다. 어, 고급스럽고 무게감 있는 그런 인테리어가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모습 다 보이고요. 상판 역시 어두운 톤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주방창인데요. 주방창을 통해서 맞통풍이 잘 되고 있다는 게 지금 제 피부로 느껴지고요. 주방 바로 옆쪽으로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선반 창이 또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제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도 역시나 사십 평대 걸맞게 매우 크죠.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드레스룸과 욕실, 그리고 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일단 드레스룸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폭도 넓고 어, 굉장히 많은 옷을 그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벽면 쪽으로는 이렇게 전신 거울과 그리고 뭘 매달 수 있는 이런 시설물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 파우더룸이라고 하죠. 여기 역시 상판에 이렇게 대리석을 적용해서 고급스럽게 이런 가구들이 전부 다 색깔이 이렇게 짙어가지고 나중에 조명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오면요, 너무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뒤쪽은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인데요. 너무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이런 걸 보고 이제 호텔식 세면대라고 하죠. 이렇게 상판을 전체를 이렇게 덮어서 여기 세면대를 놓아둔 호텔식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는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이 이렇게 특이한 구조로 복도처럼 이렇게 쏙 지나가지고 이렇게 공간이 또 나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긴 또 특히나 창도 같이 있기 때문에 또 온전한 하나의 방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 집에는 이게 있는 이유가 있죠. 그 모습을 보여드리자면요, 바로 여기에 <laughs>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다락방이 있는 탑층 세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집 안에서 일 층과 이 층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계단 밑에 공간도 활용하면 되지, 아까 방에서 왜 그렇게 어, 기둥으로 놔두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에 문을 열면 이렇게 계단 아래 공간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쪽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도 너무나 궁금합니다, 진짜. 같은 사십 평대라 하더라도 이렇게 일 층만 있는 거랑 이 위쪽에 이렇게 다락방이 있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 영화관 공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어, 창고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창밖으로도 나가면요, 이렇게 <laughs> 예, 와, 진짜 좋네요. 여기 옥상 공간, 여기를 테라스처럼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 이 앞쪽은 이제 공용부고요. 저 너머가 이제 옆집이기 때문에 이 울타리 요 부분까지 나만의 공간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옆쪽 공간까지도 다 내 걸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월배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는요, 이제 모든 탑층이 다 이렇게 복층 다락방을 가지는 그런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서 앞쪽으로 보이는 이 동에 모든 탑층에 다 이렇게 테라스를 가진 그런 모습들이 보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일 층에는 지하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특화를 시켜 놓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 층이나 탑층이나 이렇게 보너스 공간을 줬다는 거는 너무나도 좋은 그런 특혜가 되겠네요. 아, 진짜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를 한번 언박싱 해봤습니다. 일단 세대 내부에서 봤던 다락방을 가진 복층 세대 그 임팩트가 너무 컸네요. 그리고 그 앞에 거대한 테라스에서 야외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너무 부러웠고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가 이제 월배지구 내에서 참 좋은 입지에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 초등학교가 있고 또 중학교 예정 부지도 안쪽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뒤쪽으로 근린공원이 조성되고, 그리고 또 자차를 이용하면 유천 아이씨 그리고 남대구 아이씨가 가까우니까 다른 쪽으로의 이동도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에서 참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 키우기에 정말 좋은 환경이다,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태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